안녕하세요. 크리스탈 팀장입니다. 오늘은 제가 저희 사월 달에 지금 진행하고 있는 프로모션을 이렇게 가지고 나왔는데요. 앞에 보시면 종류가 좀 다양한 것 같지만 그렇게 많이 다양하지는 않습니다. 여기 빨간색 보이시죠? 저희 빨간색은 굉장히 색깔이 화려하고 예쁜데요. 얘는 전자레인지에서 사용이 가능한 멀티 서버라고 하는데, 제가 좀 전에 꺼낸 것처럼 이렇게 안에 채반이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양배추 같은 거 데치실 때 저희 물에 넣고 다 데치시면 영양소가 다 파괴되는 건 아시죠? 그런데 저희는 물 없이 이렇게 채반 위에 놓고 양배추를 데치시면 정말 맛있는 양배추 쌈이 되는데, 그 용도로만은 쓴 게 아니라 모든 야채를 찌고 데우실 때 쓰는, 쓸 수 있는 멀티 서버 전자레인지 용기예요. 사이즈도 굉장히 넉넉해서 이 점 오 리터랍니다. 사이즈도 굉장히 넓죠. 색상 또한 너무 예쁘고, 얘가 원래 정가가 오만 원이에요. 그런데 멤버가 사만 오천 원에 구매를 하실 수 있고요. 또 여기 앞에 보시면 스마트 플레이트라고 해가지고 네 개가 한 세트거든요. 이렇게 접시로 사용이 가능하고요. 저희 어, 기존에 가지고 계셨던 전자레인지 멀티찜기 가지고 계시는 분들 있죠. 그리고 가스에다 쓸 때 쓰는 찜기, 멀티찜기 그런 거 전자레인지에 사용 가능하는 용기거든요. 요렇게 얘는 얘 받침이 굳이 필요가 없는데 저희 멀티찜기 빨간색 이렇게 있으시잖아. 그런 것들은 전자레인지 한 칸씩 돌릴 때 쓸 수 있는 요거 전자레인지에 가능한 접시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두 개 포개 가지고 저희 피자 같은 거 이렇게 데우실 때 사용하니, 사용이 가능한 건데, 얘도 정가가 사만 구천 원이에요. 여기 접시 네 개가. 그런데 이 멀티 서버를 구매를 하시면 요 네 개를 증정으로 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 사월 달에만 가능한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고그린 런치 세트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가방이 굉장히 예쁘죠. 그리고 안에가 굉장히 넓어서 굉장히 제품이 많이 들어가거든요. 이 가방에 넣을 수 있는 저희 이렇게 전자레인지용으로 사용이 가능한, 여기 이렇게 캡이 되어 있어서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한 얘는 용기고요. 그래서 얘랑 그리고 이렇게 작은 통, 작아 보이지만 결코 작지 않는 통으로 되어 있고요. 그리고 또 저희 스푼하고 포크 이렇게 같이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또 저희 물통, 요즘에 저희 다 개인 물통 소지하고 가-, 다니시는 건 아시죠? 그리고 집에서도 피크닉 가실 때, 또한 사무실에서 사용하실 때 이렇게 물 담아 가지고 다니시면 너무너무 좋거든요. 그리고 저희, 음, 타파웨어에서 판매하고 있는 알칼리 이온수기를 여기에 담아 가지고 다니시면 더 훨씬 좋겠죠.
그래서 이렇게 가방까지 한 세트예요. 굉장히 예쁘고 너무 간단한데 저희 요즘에 도시락 싸고 다, 다니시기도 좋고 또한 저희 등산 가실 때도 이렇게 간단하게 통에 담아서 이렇게 가방에 넣어가지고 다니시면 굉장히 좋거든요. 또 어떤 분들 이 가방만 필요하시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렇게 같이 구매를 하셔도 굉장히 가격이 저렴해요. 얼마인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육만 육천 원이에요. 요거 모두가. 그런데 사만 천오백팔십 원이면 요 모두를 다 가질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 가방은 구매하셔서 굳이 이 가방에 넣지 않고 다른 가방에다 넣겠다 하신 분들은 어때요? 아이들 신주머니로도 굉장히 좋거든요. 색상도 너무 예쁘고 또 저희 엄마들 시장 가실 때 그냥 지갑 갖고 다니시면 그냥 잊어버리거든요. 아무 데나 놓거든요. 그런데 요 가방에 저희 여자들은 소지품이 굉장히 많잖아요. 지갑 같은 거 넣어서 시장 다니실 때, 마트 다니실 때 갖고 다니고 쓸 수 있는 유용한 가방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에 사월에만 지금 판매가 가능한 제품이기 때문에 사월 달도 벌써 거의 다 갔거든요. 늦기 전에 이 제품 구매하셔서 사용해 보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